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어, 참고로 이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좀 이렇게 보면서 그들의 어떤 고백과 믿음을 돌아보면서 그래서 어, 몇 명의 만남을 좀 시리즈로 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이 만남 시리즈 첫 번째는 약간 개론적인 부분이 좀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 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 삼 년의 공생애 기간을 보내셨습니다. 어, 그 삼 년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참 많은 사역을 하셨고요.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이 하셔야 할, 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 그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또 부활하심으로, 어, 우리의 모든 짐을 덜어놓게 하신 그 삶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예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형상을 생각해 볼 때 여러분은 어떤 것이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까? 예수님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어, 예수님의 그 삼 년의 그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 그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 어떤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단순히 그냥 예수 믿으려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를 잘 돌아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예수님 상에 대해서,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는 예수님은 항상 약한 자의 편에 서셨어요. 참 좋으신 분이시죠. 그리고 남들이 어, 저 사람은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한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의 편에 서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여러분, 이 안에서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우리에 대해서 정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 안에는요, 하나님 예수님의 그 우리를 향한 그 마음, 사랑이 얼마나 많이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또 믿으려고 지금 나와 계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메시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분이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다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안에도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 중에 한 분이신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으셨, 믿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자녀가 아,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셔, 난 그걸 믿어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이 자꾸 헷갈려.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주이신지, 예수님 정말 부활하신 거 맞아? 예수님이 과연 나를 구원하신 거 맞아? 천국은 있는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의심스러우신 분들이 계시다라면 어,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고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 만나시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우리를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수고하면서 삽니까? 여러분, 내 삶이 되게 수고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죠? 여러분, 정말 수고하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 자체가 수고하는 인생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가 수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어떤 상황에 있어도 여러분 수고하고 계십니다. 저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수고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듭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 그것도 수고하는 거죠. 그러면서 또 무거운 짐을 얼마나 많이 지고 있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 지금 굉장히 피곤해 보이세요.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지 여러분 알고 있어요. 하나님, 예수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무겁죠? 눈꺼풀이 무겁고 어깨가 무겁고, 오늘 지금 제가 계속 설교하고 있을 때 이 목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자장가로 들려주고, 김용완 목사님은 너무 목소리가 따뜻해. 그래서 막 잠도 오고, 조금 더 제가 부드럽게 얘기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다 쓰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다 뭐 피곤하시면 주무셔야죠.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시니까 힘들죠. 여기까지 온 것도 힘들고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잠 좀 더 잤으면 좋겠는데, 이건 나오는 것 자체가 수고죠. 움직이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주일인데 휴일인데 왜 이렇게 나를 가만히 냅두지 않고 왜 여기를 와야만 하는가? 여러분, 이런 생각들 하시고 계신 분들 계시죠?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내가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에겐 항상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그 나이에 맞게 아이는 아이로서 무거운 짐이 있어요. 어른은 어른으로서, 부모는 부모로서 짐이 있습니다. 그 무거운 짐들을 예수님께서 내게로 오라고, 그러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선택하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냥 원망하고 정말 짜증나는 이 세상에서 내가 이렇게 있어야만 하는가 라고 하며 원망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면에서는요, 우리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 팔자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원래가 이렇게 고생할 팔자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이런 삶을 소극적으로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포기해버릴 수 있어요. 그냥 하다 그냥 이렇게 살면 되겠지 뭐. 그리고서 그냥 인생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그냥 다 포기되어지고 그냥 나 좀 냅둬, 나 숨 쉬는 것도 힘들어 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는요, 굉장히 각자의 삶에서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과연 나는 어떤 태도와 어떤 방법으로 어디로 가야 하는가에 대한 여러분 삶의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고민은 여러 가지 수고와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그렇지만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가야 돼요. 예수님께 가셔야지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생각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만남이 중요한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좀 좋은 뭐 친구 만나는 게 중요하고, 좋은 스승 만나는 거, 좀 어, 좋은 선배 만나는 거, 좋은 부모 만나는 거, 여러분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좋은 목사 만나는 거, 좋은 교회 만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근데요, 살아가면서 솔직히 좋은 친구, 뭐 스승, 좋은 선배나 부모, 여러분 좋은 목사, 좋은 교회 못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못 만날 수 있어요. 그렇다고 못 만났다고 그 사람 불쌍한 사람이고 안 됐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 맘대로 그렇게 좋은 사람들을 못 만날 수 있어요. 좋은 교회 못 만날 수 있고요. 좋은 목사 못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는 좋은 사람과 좋은 환경을 만나기를 원하고 있지만 그렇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우리가 예수님은 만나야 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왜 예수님을 만나느냐? 바로 우리의 생명과 인생에 관련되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굉장히 원색적입니다. 예수님 만나야지 구원을 얻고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기 시작하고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고요, 예수님을 만나야지 내가 꿈을 꾸기 시작하고 내가 한번 살아보겠다라며 열정이 다시 한번 일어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우리 내면에, 우리의 삶에 생명력이 돌고요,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을 만나면 내 삶에서 그 모든 그 길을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고 그 길을 찾고 예수님의 그 뜻대로 우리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구원을 얻게 되어지고, 무엇보다도 내 삶에 살아갈 때 그 어려움에 수고하고 무거운 그 짐을 예수님이 덜어주시고 우리를 쉬게 하시고 안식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요 평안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세상은요 계속해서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계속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지치고 하기 싫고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시작하면 그 안에 평안이 있게 되어지고요, 길을 찾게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인생이 바뀌어지고 삶이 바뀌어졌던 것 같이 우리 모두에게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 삶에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셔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이 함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므로 여러분 안에 답답하고 소망이 없는 그 답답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의 그 따뜻한 그 음성이 내 마음 안에, 내 삶에 변화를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됨으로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게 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 단순히 치유받고 그냥 그 병에서 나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다른 예수님을 따르며 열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과 함께 그 꿈을 꾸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요 삶이 바뀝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만나면요 생각이 바뀌어요. 내 삶의 상황이 원망스러움에서, 그 원망에서 기대로 바뀌는 은혜가 있습니다. 왜 나는, 왜 내 인생은 이래? 라고 생각하며 비관적이고 굉장히 두려움 가운데 있을지어도 예수님 만나면요, 여러분 삶에 소망이 있게 되어지고 꿈을 갖기 시작하고요, 용기와 담대함을 갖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요 말이 바뀝니다.
말이 바뀌어요. 굉장히 용기 있는 말과 담대한 말과 긍정적이면서 꿈을 꾸게 되는 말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면 우리에 나오는 이 말들이요, 의외로 굉장히 부정적인 거 아시죠? 우리의 입술에서 계속 두려움과 걱정과 원망, 안 되면 어떻게 하지, 분노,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의외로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기 시작하면요, 소망을 이야기하고요, 긍정적이고 용기의 말을 주게 하고 사람들을 살리는 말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만났을 때 우리의 삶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요. 예수님을 만나면요, 여러분, 꿈을 꾸기 시작하고요, 우리의 삶에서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삶의 태도가 바뀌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변화를 일으키시고 나의 모든 두려움, 걱정들, 이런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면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예수님을 전파하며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이신 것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생기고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안에요, 지금보다 더 깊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 가면 우리에게 쉼을 주세요. 평안함을 주세요. 두려움이 아니라 평강이 있게 되어지고요, 소망이 있게 되어지고 삶에 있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의 그 문제들을 그냥 비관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이고 힘차게 그 넘지 못할 것만 같은 그 높은 산을 향해서 나아가고 그 산을 넘으며 승리하는 은혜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은요, 여러분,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이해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도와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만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렵습니까? 예수님께로 가세요.
이게 답입니다. 예수님은 그걸 원하세요. 자꾸 생각만 자꾸 하지 마세요. 생각만 한다고 해결 안 됩니다. 예수님께 가세요. 기도하시고 예수님 바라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시면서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항상 가슴에 품고 묵상하시고 고백하시면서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서 그 무거운 짐을 덜어놓고 우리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고 경험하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고 예수님께 나아가시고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예수님께 바라고 간구했던 그 모든 기도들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예수님께 가셔야 돼요. 예수님께 나아가셔야 돼요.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셔야 되고 여러분의 짐을 계속 들고 계시지 마시고 예수님께 가져가세요. 예수님, 주님, 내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나아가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되고 예수님을 자꾸 생각하시고 묵상하셔야 되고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살아가시면서 너무 상황과 환경만 보지 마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제 인생을 걸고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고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은혜와 역사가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시죠? 믿으셔야 합니다. 꼭 믿으시고 결정하십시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인생의 해답이시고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